자, 우리가 요즘 흔하게 데이트 폭력이 많이 발생해요. 쉽게 요즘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면서 언론에도 이슈화가 되는 경우가 종종 많이 발생하는데 이슈화 안 되는 데이트 폭력이 훨씬 많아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데이트가 문제예요. 데이트는 누가 하는 겁니까?
남자와 여자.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게 데이트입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연애를 하는 거죠. 데이트를 합니다. 남자는 뭘 추구합니까?
열정,
여자는 감정을 추구하죠.
감정,
그래서 남자는 열정이고 여자는 사랑이에요. 자, 데이트 왜 합니까?
자기 좋아, 자기
남자는 지 기분 좋으니까 하는 거고요. 여자는 상대를 사랑한다고, 그리고 사랑받는다는 느낌 때문에 하는 거예요. 사랑받는다는 느낌 때문에 하는 거고, 남자는 지 기분 좋고 즐거우니까 하는 거예요. 어, 남자가 되게 잘해줘. 왜 잘해줍니까? 자기 좋으려고. 그 여자가 사랑 느끼라고 잘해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 좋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좋으려고. 뭐가 좋으려고? 기분 좋으려고. 여자가 남자에게 되게 잘해줍니다. 데이트할 때. 왜 잘해줍니까? 사랑받으려고. 사랑받으려고 하는 거잖아. 자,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기분 나쁘면, 남자 기분 나쁘면 뭐를 하죠? 남자가 기분이 나쁘면 어떻게 합니까? 열정이 차단되죠. 기분이 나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데이트 안 하면 돼요. 보통은 어떻게 합니까? 데이트 안 해. 그래서 나 시간 없어. 미안해, 나 바빠. 오늘 일해야 되거든? 오늘은 이러이러한 일 때문에 안 돼. 이 뭐뭐 때문에 너랑 이렇게 못해 하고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해요. 이게 일반적이에요. 데이트 안 하면 되잖아. 자기 기분 나쁜데 이 열정이 차단되고 기분이 나빠졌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기분 나쁜 거를 안 하면 그뿐이잖아. 보통 그래서 요렇게 뭐뭐 때문에 그러면서 차일피일 차일피일 미루다가 어떻게 됩니까? 쓱 헤어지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다른, 다른 기분 또 추구하면 되잖아. 아, 왜 이래? 안 해본 사람, 안 해본 사람들처럼 다 해봐놓고, 아, 우리 안 해본 애들도 있네. 자, 근데 웃기는 게 좋을 때만 좋아. 남자는 좋을 때만 좋아. 안 좋아지면 안 만난다니까. 원래는 안 만나. 근데 여자는 내가 사랑하고 사랑받는구나라고 내가 느끼면은 잘 만나는데 사랑받는 게 잘 안 느껴져. 그럼 어떻게 해?
일단은 만나. 대, 여자들이, 남자 혼자, 남자는 안 만난다니까. 안 한다니까. 근데 여자는 일단은 데이트를 해. 하면서 뭐를 합니까? 자꾸 사랑을 확인을 해요. 그럼 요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돼요? 짜증내지, 화내지, 신경질 내지, 뭐 하잖아. 하면은 남자가 아씨 또 속았어, 그치? 좋을 줄 알고 만났더니 또 스트레스. 그래서 되게 잘해줘. 그럼 이제 활짝 웃으면 기가 좋거든. 이게, 이게 기본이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문제가 생기게 되면, 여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즉, 스트레스가 생기게 되면 안 하려고 들고, 여기는 스트레스, 상처가 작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됐든 데이트하면서 확인을 하려고 듭니다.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이때는 폭력이 안 생깁니다. 얼마나 좋아, 깔끔하게 헤어져 주니까. 감사하지. 근데 요 놈이, 죄송합니다. 이 남자가 이 여자 아니면은 자기 기분, 열정이 이 여자 아니면은 다른 여자랑 사귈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어. 그럼 어떻게 될까? 스트레스 받더라도 만나야 돼. 이게 필요의 약이라. 만나야 돼. 이 사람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해됩니까? 즉, 스트레스에 관련되어 있는 거를 힐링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사람들이 문제예요. 그렇게 되면은 일단은 만납니다. 뭘 가진 채? 스트레스를 가진 채 만납니다. 그러면 이 여자도 느끼죠, 당연히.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를. 그러면 데이트하면서 뭐랍니까? 사랑을 확인하려고 막 하는데 스트레스에다 이거 확인하려고 드는 것까지 막 가니까 이, 이 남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뭔지 모르죠. 뭔가를 표현을 합니다. 그죠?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표현을 합니다. 표현을 할 때 처음에 뭐부터 합니까? 그만해. 그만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했는데 이게 계속 확인을. 그만. 처음엔 욕부터 시작합니다. 욕. 표현을 이 폭력으로 넘어갈 때 단계가 있어요. 진화 단계가. 제일 먼저 욕부터 합니다. 이것도 아주 수위가 낮은 욕부터 시작을 해요. 그러다 욕이 조금 조금 조금씩 진합니다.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했더니만 여자가 놀래가지고 난 너랑 안, 사, 안 만나 이렇게 막 그래서 완전히 막 차단시켜놓고 이러면 욕 안 해요. 그 다음부터. 그런데 받아주네. 받아줘요. 그러더니 진짜 멈춰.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 욕의 수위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또 발생되면 수위가 점점 점점 높아져요. 그러다가 조금 그때부터는 이제 막 연자가 막 들어가요. 그래도 얘가 막 잉잉 울고 울기만 해. 울기만 해요. 벗어나지 못하고 울기만 해. 요것 봐라. 재밌잖아. 재밌잖아. 그 다음부터는 자기 뜻대로 할 수 있잖아. 자기 뜻대로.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욕설이 이제 수위가 어느 정도 올라가서 지가 알고 있는 욕은 다, 다 했어, 이제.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엔 손으로, 발로 넘어옵니다. 이게 폭력이에요. 일로 넘어옵니다. 처음에는 툭 때립니다. 그랬더니 또 울어. 그 다음에 진짜 때려요. 그러니까 또 울어. 그런데 이 현상이 왜 생기냐면 사랑의 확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게 바로 뭐냐면 이 표현을 하는 거는 남자의 표현은 뭡니까? 표현을 여자는 뭘로 받아들여요? 이거를 관심으로 받아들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여자가 데이트를 거의 데이트 폭력이 발생되는 사람들을 이게 특징이 보면 진짜 사랑하는 감정을 처음 느꼈을 때가 제일 많아요. 남자는 정말 많이 만나봤어. 예를 들어서 남자는 정말 많이 만나봤는데 진짜 사랑의 감정을 이 남자로부터 처음 받아봤어요. 이러면은 이게 또 문제가 생겨요. 이게 얼마나 많이 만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대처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데이트 폭력에 노출이 돼 있다라고 보면 돼요. 노출이. 요 남자는, 요 남자는 여자를 거의 못 만나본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데이트 폭력을 보게 되면은 남자는 여, 여자에 관련된, 물론 둘 다가 경험이 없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 남자는 경험이, 연애 경험이 거의 없고 여자는 경험이 있던 없던 관계없이 사랑의 경험이 없어요. 남자는 여자랑 만나본 경험이 별로 없고 여자는 사랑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데이트 폭력에 노출이 돼 있어요. 자, 그럼 여자는 사랑에, 사랑을 많이 해볼수록 데이트 폭력에서 예방이 되는 거네, 그지? 좀 이상하다. 마치 내가 연애를 권장하는 사람 같아. 그게 아니라니까. 남자는 연애를 많이 해봤느냐, 아니, 자, 연애 많이 해본 남자들은 어때요? 연애는 아유, 끝이잖아요. 헤어지고 만나는 게 빨라요, 아주. 여자는 한 번 매달리면 이제 끝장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미쳐 죽는 거예요, 완전히. 바로 이게 서로 상호작용되고 있는 게 데이트 폭력이에요. 자, 그럼 데이트 폭력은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둘 다 다 경험이 없다라는 거예요. 경험이. 자, 만약에 데이트 폭력이 발생이 됐어. 물론 발생이 되기 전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갈될 가능성이 있구나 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어디서 예방할 수 있어요? 어디? 욕은 사랑이 아니다라는 것부터 빨리 알아야 돼요. 여자들이.
욕은 사랑이 아니다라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 이제 진화가 된다면 이 원리를 먼저 아는 게 우선이고, 두 번째는 혹시라도 만약에 혹시라도 만에 하나 데이트 폭력이 만약에 발생이 됐다라고 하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신고해야 돼요. 그것만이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왜? 이 데이트 폭 여기에는 자아 성장 과정도 없고 오로지 뭐만 있어요. 남자와 여자의 뭘? 자기 권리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 권리, 자기가 좋은 기분을 추구할 권리, 여자는 사랑할 권리가 있어요. 권리를 침해당한 거예요. 권리를 책임져야 돼요. 그래서 상대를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고발해가지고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무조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엄벌에 처해야 돼요. 무조건 처벌해야 돼요. 무조건. 데이트 폭력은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처벌해야 돼요. 이해됩니까? 무슨 얘기인지. 그거는 왜 그러냐면 바로 관계성이 더 이상 가서는 안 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회복 불가능해요. 이 상태에서 회복했어. 그래서 또 둘이 데이트해가지고 결혼시킬래? 왜 이 얘기를 하고 있냐면 남자는 치료를 만약에 예를 들어 고발이 돼서 남자를 치료해서 다른 사람과 살도록 해야 되는 거고, 여자는 치료해서 따로 다른 연애를 통해서 또다시 결혼해서 살아가도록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미 이 남자에게는 그 여자는 뭐가 스트레스와 연관돼가지고 해소 용도가 돼버린 거예요. 이 여자는 그냥 사랑하는 개인, 열정, 이게 즐겁고 재밌는 차원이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 대상일 뿐이에요. 이 남자에게는. 이 여자는 사랑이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 대상이면서 한마디로 뭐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데이트 폭력을 계속 지속적으로 당하고 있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죠. 무슨 콤플렉스? 응? 스톡홀름 신드롬에 대한 이 문제가 여기에서 진행돼, 자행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빨리 나와야 돼요. 이유야를 막론하고 그리고 무조건 분리시켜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분리를 어, 어설프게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누가 미치죠? 이 남자 미칩니다. 이거 어설프게 시키면은 이유야를 막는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만약에 문제가 생겼다면 이유야를 막론하고 무조건 처벌부터 해야 돼요. 처벌. 그런데 어설프게 대처를 해놓으니까 이놈이 더 스트레스가 커져가지고 폭력 수위가 더 커져버리잖아요. 가장 최근에 한번 일이 발생을 했죠. 어떤 경우가 해당됩니까?
둘이 연인관계야. 연인관계. 동거를 하든 뭐를 하든 연인관계야. 연인관계인데 두드려 맞는다고 신고를 했어. 그때 경찰이 와가지고 훈방 조치를 했어. 삼 일 있다가 죽였잖아요. 이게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때 훈방 조치가 아니라 무조건 처벌했어야 돼요. 무조건. 그러면서 처벌하는 과정에서 뭘 했냐면 너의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 아직 자아가 형성은 됐는데 이 자아를 새롭게 변화를 시켜줘야 돼요. 후속 조치를 해야 되는 거죠. 처벌을 하고 후속 조치를 해야 돼요. 우리가 가정폭력과 학교폭력은 약간 틀립니다. 관점이, 관점을 우리가 뭐부터? 치료를 하고 처벌하자는 개념이고요. 그런데 여기는 성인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미성년자 애들이 만약에 이렇게 데이트 폭력이 있었어요. 그래도 이유야를 막론하고 일단 처벌부터 해놔야 돼요. 왜? 그래야 상대가 보호가 돼요. 여기는 분리가 돼야 돼요. 근데 데이트 폭력은 분리가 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데이트라는 게 뭡니까? 데이트라는 게 열정과 사랑을 상호 교환하는 게 데이트잖아요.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분리를 해놓고 분리가 안 될 것 같아 처벌부터 해놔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둘은 회복을 하면 이 두 사람을 동시에 회복을 하는 거 각자 개별로 회복을 해야 돼요. 그리고 다시는 이 둘은 연관을 지으면 안 됩니다. 즉 데이트 폭력 그 자체가 뭡니까? 그 자체가 이미 이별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트 폭력은 관점을 어디다 둬야 되냐면 처벌에다 둬야 됩니다. 데이트 폭력은 이유야를 막론하고 처벌부터 시작해야 돼요. 아니면 완벽한 분리. 어설픈 분리는 더 큰 사고를 일으키게 돼 있어요. 데이트 폭력은. 그래서 데이트 폭력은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요 조그만한 거 하나 나올 때, 조짐이 이상한 거부터 나올 때 끊어야 돼요. 관계를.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든 관계를 끊어야 돼요. 자기가 보호받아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더 커져요. 데이트 폭력은 진화가 됩니다. 무섭게도. 그래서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고, 아, 데이트 폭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하구나 라는 걸 알면 돼요. 왜냐하면 데이트 폭력은 사랑이라는 이 탈을 쓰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그거 사랑 아니에요. 이게 사랑입니까? 사랑 아니에요. 착각하는 거죠. 스톡홀름 신드롬이 사랑입니까? 스톡홀름 신드롬 사랑 아니에요. 사랑을 완벽하게, 즉 그 상대방의 여자의 심리를 완전 말살시켜놓고 거기다 내가 세뇌를 시킨 거예요. 너는 맞으면서 크면 그게 사랑받는 거야 라고 그걸 세뇌시켜버린 거예요.
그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인간성 하나를 완전 말살시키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이유야를 막론하고 데이트 폭력은 예방하는 게 가장 좋지만 그게 만약에 안 되고 이런 일이 단 한 번이라도 발생이 되게 되면 가차없이 해야 돼요. 가차없이 끊어내야 돼요. 안 그러면 더 커집니다. 굉장히 위험해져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